한방꾸지뽕 대표 김광현입니다. 저희 농장을 소개하자면 저희 농장은 지리산 자락 경남 산청 생비량면 해발 300m 청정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연면적 14,500평 5,000주의 꾸지뽕이 식재되어 있으며 저희 농장의 꾸지뽕은 제가 직접 2002년부터 산청의 토종 꾸지뽕을 수집하여 11년간 품종 개발한 꾸지뽕입니다. 이 꾸지뽕은 2017년 1월 20일 국립산림품종관리센터에 산음동이목이란 이름으로 품종 출원된 종입니다. 저희 산음동이 꾸지뽕은 보시다시피 가시가 없고 열매가 크며 왕계장의 수용에 풍산성인 게 특징입니다. 산음동이 꾸지뽕의 숙기는 10월 중순부터 11월 말까지로 만생종입니다. 저희 농장의 주요 제품으로는 경남 한방약초연구소와 공동 개발한 비가열 착즙 음료인 갈아 만든 꾸지뽕과 경남과학기술대학교와 공동 개발한 유산균 음료, 발효 음료, 산음동이 주스, 항균력을 극대화한 산음동이 치약, 산음동이 비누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꾸지뽕을 효능을 극대화한 우수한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